한 주간 은혜 가운데 사셨습니까? 조금 바빴고 조금 또 저는 바쁘고 집중을 하면 사실은 또 영적인 것을 좀 놓칠 때도 있은 걸 봅니다. 그래서 또 이렇게 뭐라 그럴까, 지치는 또 뭔가 좀 힘들어서 자꾸 이렇게 나도 모르게 헛시간들을 낭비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정말 기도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더 사역보다 더 중요한 것이 은혜 받는 것이고 중간중간에 기도하는 것이다 생각이 들고요. 스마트폰을 보고 있으면 나도 모르게 계속 검색하는 저 자신을 많이 봅니다. 이게 정말 영적인 것에 사용하는 것 말고 영적인 것을 빼앗기는데도 이 스마트폰이 참 많은 역할을 하는구나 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깨어서 더 기도할 중요한 시간표라고 보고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인도받아야 될 중요한 우리가 영적인 것을 놓치지 않는, 그래서 기도 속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풀어가는 참된 그리스도의 제자로 서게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마가복음 14장을 마무리 짓습니다. 66절부터 72절까지를 보겠습니다. 이 마가복음 14장 66절부터 72절에는요, 예수님께서 이미 예고하신 대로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한 후에 너무나 슬퍼서 통회하는 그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안타깝습니다. 베드로뿐 아니라 우리도 깨어있지 않으면 시험에 들 수 있습니다. 말씀 속에 있지 않고 성령의 능력 속에 있지 않으면 작은 것에도 넘어질 수 있는 연약한 존재임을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산헤드린 공회 앞에서 이루어진 예수님의 재판 장면을 지켜보던 베드로가 한 여종 때문에 결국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저주까지 하게 됩니다. 그것도 예수님의 예언대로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세 번이나 부인하는 겁니다. 그 세 번째는 저주까지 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걸 보면서 깨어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66절을 먼저 보겠습니다. 베드로는 아랫뜰에 있더니 대제사장의 여종 하나가 와서 베드로가 불 쬐고 있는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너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자, 한번 상황을 설명해 보십시오. 저쪽에는 산헤드린 공회가 있고 그 공회가 끝나기를 기다리는 아래 사람들, 뭐 쉽게 말하면 이제 그죠, 권속들이죠. 그 사람들이 지금 불을 쬐면서 새벽이니까 추워서 불을 쬐면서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베드로는 거기에 불 쬐는 뭐요? 그냥 아래 사람인 척하고 있는 거죠. 누구 때문에 들어왔습니까? 가야바와 안면식이 있고 관계가 있었던 사도 요한 때문에 그곳에 들어와서 지금 모른 척하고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불을 쬐고 있지만 온통 관심은 예수님께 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아주 집중하고 있는 그때에 이게 대제사장의 여종 하나가 그 불 쬐는 아랫뜰에 와가지고 같이 불을 쬐게 된 겁니다. 그런데 이제 같이 쬐더니 어쨌든 그 보고 있는데 가만히 보니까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그런 그 표가 났겠죠. 그런 베드로란 걸 보게 된 거죠. 그럼 어떻게 이 여종은 예수님과 함께 있는 걸 봤느냐? 뭐 두 가지 있겠죠. 예수님에 대한 관심이 있어서 자신도 가는 중에 베드로를 봤다든지, 아니면 대제사장의 어떤 그 지시로 뭔가를 보기 위해서 염탐하기 위해서 갔는데 그때 있는 걸 봤다든지, 뭐 둘 중에 하나겠죠. 어쨌든 예수님께서 이렇게 전체 막 이렇게 움직이시는 그 모습을 이 여종은 봤고 그 옆에 베드로가 있다는 사실을 봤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다. 마태복음 26장 69절에는 갈릴리 사람이라는 표현도 있었어요. 그 당시에 예루살렘에는요, 갈릴리 사람, 나사렛 사람, 이거는요, 낮추는 거거든요. 그런 표현, 그 예수와 너도 같이 있었다라고 이제 얘기하는 겁니다. 그때 베드로가 뭡니까? 이제 그 불을 쬐다가 좀 놀랬겠죠. 자, 68절입니다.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내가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겠노라 하며 앞들로 나갈세. 여종의 말을 듣고 이제 당연히 당황스럽겠죠. 내가 제자면 도망갈 수 있겠냐라고 하지만 사실은 속으로는 당황스러웠단 말입니다. 그래서 제자가 아니라고 부인합니다. 어떻게 해요? 나는 지금 네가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도 못하겠고 깨닫지도 못하겠다. 무슨 소리라고 하면서 이제 에이 별별 뭐 쭉 옮겼겠죠 이렇게. 마태복음에 의하면요, 앞문으로 기록되어 있거든요. 26장 71절에. 그렇게 볼 때는 대제사장 가야바의 집을 딱 들어서는 입구, 즉 아치형으로 되어 있는 현관 곁 정문으로 사용되는 쪽에 이제 어떤 그런 쪽으로 이제 아마 걸어간 것 같아요. 쭉. 여종이 그를 보고 곁에 서 있는 자들에게 다시 이르되 이 사람은 그 도당이라 하되 또 부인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서 있는 사람들이 다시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 도당이니라.
여종은요, 베드로를 유심히 계속 봤습니다. 그래서요, 확실히 딱 들어가지고 옆에 서 있던 사람들에게 봐라, 이 사람은 그 도당이다 라고 이제 다시 한번 같은 당이다, 당, 예수를 쫓는 그 당이다, 그 무리다 라고 이제 이야기하니까요, 베드로가 이제 급구 이제 또 부인을 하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재판받는 상황에서 자기가 제자임이 드러난다면 분명히 잡힐 거니까, 잘못하면 예수님처럼 죽을 수도 있다 생각이 들으니까 거듭해서 이제 부인한 거죠. 마태복음 26장 72절에는요, 베드로가 맹세하고 또 부인하여 라고 나와요. 맹세까지 이제 한 거죠. 또 내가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이제 그 사람 난 모른다니까 라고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첫 번째 부인했던 것보다 훨씬 다급한 마음으로 철저히 부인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옆에서 베드로의 말을 듣는 사람이요, 말투가 그죠? 갈릴리 사람 말투인 거예요. 갈릴리 사람의 말투가 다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으로 뭐 부산 사람이면 부산 사람이네, 경상도 사람이네 라고 하는 말투가 나오잖아요. 딱 표가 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옆에 있던 사람이, 야, 너도 갈릴리 사람이네 말투가 참으로 그 도당 같다라고 이제 다시 한 번 더 옆에 사람들이 이제 그 베드로의 막 급하게 돼서 순간적으로 나오는 그 말투를 통해서 더더욱 갈릴리 사람이니까 그 도당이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된 거죠. 그러나 베드로가 저주하며 맹세하되 나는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닭이 곧 두 번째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 곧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기억되어 그 일을 생각하고 울었더라. 자, 지금요, 이 자신의 말투가 결국 저 자신이 지금 예수님과 같이 다녔던 그 갈릴리 어부들 출신이라는 사실에 더 이제 뭐냐, 이 확실히 맹세까지 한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는 두 번째도 맹세하고 세 번째도 맹세했는데요. 세 번째는 저주까지 했단 말입니다. 나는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해! 라고. 두 분, 이제 누가복음에는요, 이제 닭이 울자 말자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셨다. 그러니까 돌아서서요, 베드로를 본 겁니다. 이런 기록이 있거든요. 이게 누가복음 22장 61절에. 종합해 보면요, 베드로는 닭이 두 번째 울자 예수님 말씀이 생각났을 것이고 피고석에 서 있는 예수님 쪽으로 눈을 돌렸는데, 그때 예수님 또한 닭이 두 번째 울자 베드로가 자기를 부인한 걸 알고요, 쳐다본 겁니다.
측은한 마음으로. 베드로가 이제 그걸 보니까 이제 눈길이 딱 마주치는 순간에 자기가 무슨 짓을 했는지 이제 어안이 벙벙한 거겠죠. 당장 피해가지고 이제 뭐냐, 막 그 예수님 말씀도 생각이 나고 자신이 맹세했는데 절대 난 그러지 않겠다라고 했는데 사람들 앞에 두려워서 부인도 하고 저주까지 한 모습에 얼마나 가슴 아프겠습니까? 통회하는 울었던 그런 모습이 나옵니다. 우리도 순간 위험이 오면요, 이런 상황 속에서 불신앙하고 부인하고 돌아서는 모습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요, 끝까지 견딘다는 말은 우리가 이런 환난과 핍박 속에서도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나갈 수 있다는 것 아닙니까? 그거는 성령의 은혜 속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깨어 기도하고 말씀 속에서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복음으로 답이 난 사람만이 할 수 있다고 보겠죠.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우리 지금 기초 메시지를 계속 봐나가고 이제 밟습니다. 신앙생활에 대한 부분으로 봅니다. 우리 신앙생활을 시작할 때 하나님의 사랑이 있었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시작하고 그것을 느낄 수 있다. 그만큼 중요한 것이 없죠. 그리고 나서 그 하나님이 주신 온전한 길, 유일한 길이 바로 구원의 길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안다면 그것 또한 너무나 감사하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요, 하나님을 거부하는 많은 사람들은요, 정말 이 모든 하나님의 사랑의 메시지를요, 이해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근데 사실은 믿어져야 이해가 되는 거지, 믿어져야 알아가지는 거지, 하나님의 은혜 없으니까 당연히 믿어질 수도 없겠죠. 그 완전한 사랑, 참사랑, 변하지 않는 영원한 사랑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이루신 그 사랑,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공의를 동시에 이룰 수 있는, 그래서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이 어마어마한 사랑, 이 사랑을 누가 제대로 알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 받은 사람만이 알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이 진짜 사랑을 하게 되고 온전한 믿음을 가지게 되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순종하게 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요, 첫 단추를 잘 깨야 됩니다. 머리로는 뭐 대강 아는 거 말고요, 정말 은혜구나라는 감격이 있을 만큼의 축복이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그래서 내일 주일을 준비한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끝까지 말씀 따라가는 축복 속에 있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이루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부인해버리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해주시고 시험에 드는 자가 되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온전히 믿음으로 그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승리하는 저희들 되도록 지켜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